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대한항공이 새롭게 도입하는 프리미엄 이코노미석 소식입니다. 이게 9월 중순부터 중단거리 노선에 투입된다고 하는데요. 네, 그러니까 기존 일반석하고 그 프레스티지석 사이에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셈이죠. 어떤 점들이 달라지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기자님, 먼저 이 프리미엄석 도입 배경이 궁금한데요. 단순히 좌석 하나 추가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요.
네, 맞습니다. 이번 프리미엄석 도입은 단순 좌석 추가라기보다는 대한항공의 어떤 중장기적인 기단 현대화 또 서비스 경쟁력 강화 전략 이런 큰 그림의 일부로 봐야 합니다.
아, 중장기적인 전략이군요.
네, 약 3천억 원이라는 꽤 큰 금액을 투자해서요. 보잉 777-300ER 항공기 11대의 기내 전체를 완전히 새롭게 바꾸는 그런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.
와, 3천억 원 11대 전체를요. 그 정도 규모의 투자를 결정한 배경에는 어떤 뭐랄까 전략적인 판단이 있었을까요?
그게 이제 글로벌 항공업계의 최신 트렌드하고 좀 관련이 깊습니다. 요즘 많은 주요 항공사들이 그 수익성이 예전 같지 않은 1등석은 좀 줄이고요. 대신에 비즈니스석이나 프리미엄 이코노미석 중심으로 좌석 구성을 바꾸고 있거든요.
아, 그런 흐름이 있군요.
네. 운영 효율성은 높이면서도 이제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더 나은 서비스를 원하는 그런 고객층을 공략하려는 움직임이죠. 대한항공도 이런 흐름에 맞춰서 서비스 질과 운영 효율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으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.
그렇군요. 운영 효율과 서비스 향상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는 거네요. 그럼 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. 이 프리미엄석, 가격은 일반석 정상운임의 한 110% 수준이라고 하던데 과연 그 가격만큼 만족스러운 경험을 줄 수 있을까요?
네, 가격 인상폭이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된 게 특징입니다. 일단 가장 큰 변화는 역시 공간이죠.
공간이요?
네. 일반석보다 약 1.5배 넓은 면적을 제공하고요. 좌석 간 간격이, 그러니까 앞뒤 간격이 39인치에서 41인치, 이게 미터로 따지면 거의 1m에 달합니다.
1m 간격이요? 와, 장거리 비행할 때 정말 편하겠는데요?
그렇죠. 이게 사실 해외 유수의 항공사들이 운영하는 프리미엄 이코노미석과 비교해도 상당히 넓은 수준이에요.
그렇군요. 그럼 좌석 자체의 기능적인 면에서도 좀 개선이 있었겠죠.
물론입니다. 좌석 너비도 19.5인치, 약 50cm 정도로 꽤 넉넉하고요. 모든 좌석에 다리 받침대하고 발 받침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
아, 다리랑 발받침대까지요?
네. 그리고 등받이 각도도 중요한데 이게 소형 항공기의 프레스티지석 수준인 130도까지 젖혀집니다.
훨씬 편하게 휴식할 수 있는 거죠.
130도면 거의 누워가는 느낌이겠는데요?
네, 꽤 많이 젖혀지죠. 여기에 더해서 그 머리를 좀 편안하게 감싸주는 인체공학적인 헤드레스트하고요.
옆 승객과의 어떤 시선 간섭을 줄여주는 프라이버시 윙이라는 게 설치된 점이 좀 흥미롭습니다.
아, 프라이버시 윙. 옆 사람 신경 덜 쓰이겠네요.
맞습니다. 개인 공간을 중시하는 그런 트렌드를 반영한 거죠. 개인 모니터 역시 15.6인치 크기의 4K 고해상도 화면이 제공됩니다.
와, 좌석 자체만으로도 일반석하고는 정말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네요. 공간 넓히는 것뿐만 아니라 아주 세심하게 신경 쓴 느낌입니다. 그러면 기내식이나 다른 부가 서비스는 좀 어떤가요? 좌석만 좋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요.
아, 네. 중요한 부분이죠. 프리미엄석 승객에게는 기존 프레스티지석에서 제공되던 메뉴를 한상 차림 형태로 제공합니다.
아, 명품 브랜드인 아르마니까사 제품을 사용해서 좀 고급스러움을 더했고요. 와인을 포함한 주류나 각종 음료도 프레스티지석하고 동일한 품목이 제공됩니다.
아, 식기까지 신경을 썼군요.
네. 그리고 공항에서의 경험도 좀 다른데요. 탑승 수속할 때나 수화물 부칠 때 일반석과는 차별화된 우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좌석만 업그레이드하는 게 아니라 여행 시작부터 끝까지 좀 일관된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려는 그런 의도가 보입니다.
식사나 서비스까지 프레스티지급을 지향한다면 그 110% 가격이 좀 합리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. 그런데 이번 변화가 프리미엄석 신설에만 그치는 게 아니라면서요. 해당 항공기 전체가 업그레이드 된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이 프리미엄석이 도입되는 11대의 보잉 777-300ER 항공기는요. 프레스티지석 역시 최신형 좌석인 프레스티지 스위트 2.0으로 교체되고요. 일반석도 개선된 뉴 이코노미 좌석으로 바뀝니다.
아, 일반석까지요?
네. 여기에 더해서 전좌석에서 와이파이 서비스 이용도 가능해지고요. 그러니까 프리미엄석 도입을 계기로 해서 해당 기종 전체의 서비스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셈이죠. 점점 더 다양해지고 세분화되는 고객들의 요구에 부응하려는 대한항공의 노력이 좀 보이는 부분입니다.
단순히 중간 등급 하나 추가한 게 아니라 항공기 전체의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로 삼았다 이 말씀이시군요.
네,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뭐랄까, 좌석 간격이나 등받이, 각도, 프라이버시 윙 같은 세심한 설계, 그리고 프레스티지급 서비스 제공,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가격 대비 가치, 이걸 넘어서 가격 대비 만족, 즉 가심비를 좀 높이려는 전략인 것 같아요.
가심비 전략이군요. 이 새로운 프리미엄석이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더 나은 비행 경험을 원하는 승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아니면 어쩌면 기존 프레스티지석 수요를 좀 가져오는 결과로 이어질지 앞으로 시장 반응이 정말 궁금해집니다. 지금까지 대한항공의 새로운 프리미엄석 도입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